안녕하세요, 주식왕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국내 고배당주 몇 가지를 소개시켜드렸는데 배당투자가 무엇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배당주가 무엇인지 배당금이 무엇인지 설명해드리려고합니다. 여러분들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시면 월세를 받게 되듯이 주식에서는 배당주에 투자하면 배당금을 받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식투자는 보통 낮은 가격에 주식을 사서 주가가 올라가면 팔아서 그 차익을 남기는 시세차익 투자 방식입니다. 이게 보통 알고 있는 투자 방식이지만 배당을 받아 수익을 남기는 배당주 투자 방식도 있습니다. 개인적 생각으로는 현재 저금리로 인해 은행저축 대신 우량한 기업을 찾아 매년 배당을 받아먹는 투자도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역시 배당주도 주식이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락 내리락하는 변동성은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우량주에 투자를 하고 장기적으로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주주들에게 배당을 안겨주기 때문에 일반적인 주식 투자에 비해 위험성은 낮다고 생각합니다. 우량한 배당주에 투자하게 되면 따박따박 얻는 배당금으로 충성도 높은 주주가 많아지게 되고 시세 차익은 보너스입니다. 또 복리 효과로 만약 배당률 8%를 주는 주식이라면 분기 배당 시 2%를 받을 수 있는데 이 2%의 배당금으로 다시 투자를 하게 된다면 그만큼 복리로 받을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같은 8%라고 해도 연배당보다는 분기배당, 그리고 월배당이 복리 투자 효과가 더 크겠죠. 미국 주식은 기본적으로 3개월당 배당을 하는 분기배당이 기본이기 때문에 배당 지급월이 다른 3개의 배당주를 투자하거나 월배당주를 투자할 경우 매월 주식 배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당락이란 무엇일까요? 배당락은 주식 배당 기준을 말합니다. 즉, 주식 배당 기준일에 주식을 보유한다면 배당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반드시 알아야 할 점은 주식 매수에 성공해서 자신의 증권 통장에 표시가 돼 있다고 해도 최종적으로 보유가 인정되기 위해서는 주식 배당 기준일 이전 2에서 3일 정도 전에는 매수를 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다음으로 배당 성향이란 무엇일까요? 배당 성향이란 기업의 순이익 중에서 주주들에게 지급하는 배당금의 비율을 의미하는데 만약 배당 성향이 50%라면 순이익의 절반을 주주들에게 배당금으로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배당 성향이 100%를 넘지 않고 50% 이상 주면서 꾸준히 매출도 상승하는 그런 기업이라면 좋지 않을까 싶은데 기업의 특성에 따라 투자를 많이 한다면 배당을 적게 지급하거나 투자를 줄이고 효율을 추구하면서 배당을 높게 지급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배당 성향은 다를 수 있습니다. 결국은 안정적으로 매출도 발생시키면서 순이익을 내는 것이 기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세 차익도 좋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배당주 투자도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 단기 시세 차익만 노리고 달려드는 불나방이 되기보단 천천히 멀리 보고 투자하는 배당주 투자에 대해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더 많은 돈 되는 유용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100% 무료 주식 카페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부자 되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저희 카페 오셔서 더 좋은 정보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주식왕이었습니다.